강대표가 간다. 오늘은 묘각사에 제가 와 있고요. 이렇게 묘각사에서 일요일이라고 제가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항상 여러분들 일하시면서 스트레스, 사업하시면서 스트레스, 회사 다니면서 스트레스를 일요일 이런 날 1박 2일 이런 좋은 공기, 좋은 장소에서 하루 힐링하시면 어떨까요? 명상을 하여도 좋을 것 같고요. 또 여러 가지 와서 책도 보셔도 되고 와서 공부하셔도 되고 너무 좋은 곳입니다. 자, 양평 묘각사 뒤에는 통방산이 있고요. 이 통방산 올라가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식당인데요. 식당에서 우리 음식을 만드시는 분 잠시 한번 소개 한번 시켜드릴까요? 열심히 맛있는 우리 묘각사에서 음식을 제공하고 계시는 보살님이시죠? 보살님, 잠시 인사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항상 맛있는 밥 준비해 주셔서.
아니에요. 감사합니다.
오늘은 몇 시에 밥이 될까요?
아, 저녁 6시에 되는데요.
저녁밥이? 6시에요?
네.
오늘은 메뉴가 어떻게 될까요?
아, 메뉴는요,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<laughs>
오늘은 뭐 어떤 거 맛있는 걸 준비하시고 계시죠?
아, 지금 또,
오늘 특별히 제가 와서 쉬니까 맛있는 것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맛있는 거, 네.
오늘 이렇게 보살님도 인사를 드렸고요.
좋아하시죠?
강대표가 간다. 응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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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감사합니다.